원래는 이것을 꼭 가지고 다니세요. 반드시 대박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복을 부르는 풍수 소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풍수 소품은 반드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간혹 시계나 달력을 풍수 소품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러한 것들은 풍수 소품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놓아둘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며 고장이 나거나 철이 지난 것을 쓰지 말아야 한다는 이야기지 이것들은 절대 풍수 소품은 아닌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운을 준다는, 복을 준다는 풍수 소품이 어떤 것인지에 관하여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꼭 이것을 한번 가지고 다녀보세요. 반드시 돈방석에 앉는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여러분, 풍수소품은 반드시 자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어야 하며 또 항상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그림을 하나 사가지고 와서 집에 걸어 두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것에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지만 여러분의 지인이나 여러분들의 스승님이 앞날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려준 그림이라면 과연 어떨까요? 이것은 분명 풍수 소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그분의 마음을 전달받을 수 있을 테니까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집에 그림을 아무리 걸어두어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앞서 길을 가다가 사신 그림에 여러분이 큰 의미를 담아두었다면 과연 어떨까요? 이 그림은 참 마음에 들어. 이 그림을 집에 걸어두었다면 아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풍수 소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인이 집 정리를 한다고 하여 그 집에 걸려있던 것을 아무런 의미 없이 얻어온 것이라면 과연 어떨까요? 이것은 절대 풍수 소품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며 절대 여러분들에게 그 어떤 삶의 변화도 만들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풍수 소품에는 여러분들의 간절함과 축복 그리고 의지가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결혼 반지를 연상하시면 될 것이고 또한 소중한 사람들에게 받은 생일 선물을 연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집안의 풍수 소품에는 반드시 의미를 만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 아셔야 합니다. 그림을 하나 집안에 걸어둔다고 하여 여러분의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또한 책을 몇 권 집에 둔다고 하여 여러분의 성품이 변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원래 현관에 물에 관계된 그림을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하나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거실에도 이 물과 관계된 그림을 하나 걸어둔다면 아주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꼭 아셔야 할 것이 이 그림을 걸면서 반드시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이 그림이 분명 원래 우리 집에 재물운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이 그림이 분명 원래 우리 가정에 번영을 가져올 것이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남편분에게, 아내분에게 알려주세요. 올해는 우리 가정에 번영이 들어오는 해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비단 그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책이어도 좋고 다른 무엇이라도 좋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매년 입춘날 대문 앞에 입춘대길 건양 다경이라는 문구를 써서 붙여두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원래 여러분에게 운을 가져올 그 무엇인가를 꼭 집안에 두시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보며 올해는 운이 들어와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마음을 꼭 가지십시오. 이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가족에게는 축복의 기원을 담은 선물을 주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제가 새해에는 가족분들에게는 옷을 선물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렇게 하셨나요? 물론 이는 옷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새해에는 새 마음으로 시작을 하고 더 멋진 한 해가 되라는 의미로 무엇이든 가족들에게 꼭 하나씩 선물해 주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새 선물이라고 말을 하시고 이것이 원래 멋진 운이 들어오도록 만들어 줄 것이라고 말을 해주세요. 여러분, 이는 우리 조상님들이 반드시 지키셨던 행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설날 설빔이라고 해서 새 옷을 선물 받으셨던 기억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혹시 시험을 앞둔 자녀가 있으시다면 펜을 하나 선물해 주시고 남편분에게는 벨트나 지갑이 아니면 구두를 하나 선물해 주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세요. 새해에 선물을 받으면 한 해 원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이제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풍수 소품인 것입니다. 세 번째, 지인에게는 의미 없는 선물은 절대 하지 마세요. 물론 이는 오늘의 이야기와는 결이 조금 다른 내용인데요. 여러분 절대 지인분들에게 의미 없는 무엇인가를 그냥 주지 마십시오. 이는 선물이라는 격을 허물어버리는 정말 불필요한 행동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기가 필요한 것을 남이 줄 때 기억을 하지 의미 없는 것, 필요 없는 것을 상대는 오히려 반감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 심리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주고 욕먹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주시더라도 의미 있는 것을 주시도록 하세요. 상대가 꼭 필요한 것을 주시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 자신의 의미를 담은 소품을 반드시 가지세요. 여러분, 올해만큼은 꼭 지갑에 여러분의 의지를 하나 적으셔서 가지고 다니십시오. 목표를 하나 꼭 가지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마음속의 의지는 누구에도 며칠 가지 못하는 법입니다. 눈으로 보고 매일 되새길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또한 진정한 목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풍수 소품 중에서 최고를 우리 풍수학에서는 지갑 속의 가족사진과 지갑 속의 행운을 기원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지갑 속의 네잎클로버의 의미를 또 지갑 속의 일 달러짜리 지폐의 의미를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 여러분이 이를 매일 보시며 올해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또한 그 의지를 담으시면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가족의 행복을 원하시면 작은 사진을 지갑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시고 이것을 매일 보십시오. 그리고 뭔가 이루어야 할 목표가 있으시다면 이것을 종이에 써서 코팅을 해서 지갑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십시오. 비록 지갑 속의 물건 아니지만 정주영 회장님이 자신이 성공하던 시절에 신었던 구두를 계속 수선해가며 신었던 것, 또한 이병철 회장님이 낡은 안경테를 계속 고집하셨던 것은 바로 이러한 마음을 자신에게 계속 심어주기 위해서 그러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해에 꼭 가지셔야 할 풍수 소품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이는 우리 조상님들이 하셨던 새해 맞이를 제가 변형을 해서 현대에 맞게 알려드린 것이니 원래는 꼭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분명 여러분들의 가정은 웃음이 피어나고 행복이 찾아오는 화목한 가정이 되실 것이며 이로 인해서 번영과 부유함을 누리시는 가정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야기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